아멘. 오늘은 욥에게 말씀하시다라는 제목으로 우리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드디어 하나님께서 등장하셨습니다. 사실 여기서 이 하나님의 실질적인 이 현현 나타나심은 굉장히 갑작스럽고 또 당황스럽고 놀라운 상황입니다. 욥은 끈질기게 하나님과의 대면을 요청했었지만 그런 욥에게 이 세 친구들과 또 엘리후는 하나님은 한낱 보잘것없는 인간이 만날 수 있는 그런 분도 아니시고 더군다나 죄 가운데 징벌을 받고 있는 죄인에게 나타나시는 분이 아니시다. 그러니 욥 정신 차려라. 그리고 죄를 인정하고 먼저 네 죄를 인정하고 회개하고 그렇게 하라라고 이제 계속 이야기를 해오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 세 친구와 이 엘리후는 갑자기 이렇게 하나님이 등장하실 거라는 것은 상상도 못했고 생각도 안 하고 있었던 그런 상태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이 엘리후가 이야기하던 중에 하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그 앞장인 37장에서도 보면 이 엘리후가 23절, 24절에 보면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전능자를 우리가 찾을 수 없나니 그는 권능이 지극히 크사 정의나 무한한 공의를 굽히지 아니하심이니라. 그러므로 사람들은 그를 경외하고 그는 스스로 지혜롭다 하는 모든 자를 무시하느니라. 자, 그렇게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두려운 위엄이 있으시고 권능이 지극히 크신 이 전능자를 일개 인간이 감히 찾아 만날 수도 없고 공의의 하나님은 욥처럼 스스로 지혜롭다고 하는 자는 다 무시하신다. 이렇게 엘리후가 마치 하나님을 가장 잘 아는 것처럼 이렇게 말하고 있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이제 등장하셔서 폭풍우 속에서, 폭풍우 가운데에서 이 욥에게 말씀하십니다. 자, 우리 오늘 본문 1절부터 3절까지 우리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절부터 3절입니다. 시작. 그때 여호와께서 폭풍우 가운데서 욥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무지한 말로 생각을 어둡게 하는 자가 누구냐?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는 것을 대답할지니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마음에 좀 깊이 새겨야 할 것, 알고 있지만 다시 한번 새겨야 할 중요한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나에게 찾아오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마음속에 깊이 새기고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자, 욥은 고난과 고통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간절히 찾았습니다. 하나님 만나기를 갈망했고 또 하나님께서 이 말씀해 주시기를, 자신에게 직접 말씀해 주시기를, 설명해 주시기를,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질문들에 대해서 대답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친구들이 정죄하고 비난하고 하는 그런 속에서도 이 낙심하고 좌절하는 것 같았지만, 그러나 낙심이 되고 좌절이 되어도 그 속에서 다시 한번 또 하나님을 찾기를 계속해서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속히 만나주지 않으시고 또 여전히 돌아봐주지 않으시는 것 때문에 서운함을 표현하기도 하고 또 막 낙담해서 또 화가 나는 그런 화가 나는 것도 표현하고, 그랬지만 또 초조한 마음과 자신이 얼마나 그래서 지금 괴로운가를 계속해서 또 표현도 했지만, 그러나 그 가운데 쭉 욥이 하는 이야기들 속에 보면 계속해서 욥은 하나님이 반드시 만나 주실 거다, 나를 만나 주시고 나에게 말씀해 주실 것이다 라는 그 하나님을 향한 이 믿음으로 계속해서 이 하나님을 기다리는 씨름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너같이 교만하고 죄지은 사람은 철저히 자복하고 회개하기 전에는 공의의 하나님이 만나 주시기는커녕 관심도 없으시고 무시하신다라는, 그렇게 말하고 있는 이 세 친구와 엘리후의 말을 이제 뚝 끊고 지금 하나님께서 갑자기 이제 나타나셔서 욥에게, 다른 사람도 아니고 지금 욥에게 말씀하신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욥에게 찾아오셨습니다. 우리 성경에 보면 우리가 하나님을 찾은 것 같지만 사실 우리는 하나님을 찾지 않고 찾기 쉬운 것들을 만들어서 찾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 있죠. 우리는 성경을 읽지 않으면 마치 인간은 열심히 하나님을 찾고 있는데 하나님은 우리를 찾아주지 않으시고 우리가 열심히 찾아도 만나주지 않으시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을 오해해서 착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 교회에 다니시는, 오래 다니시는 믿음의 분들 중에도 보면 하나님은 내가 아무리 기도를 해도 들어주지 않으신다고 이렇게 서운함을 표현하시는 분들이 우리가 간혹 만납니다. 또 우리 자신도 때로 그럴 때가 있죠.
근데 냉정하게 나의 생활을, 나의 삶을 이렇게 돌아보면 머리로는 기도해야 된다는 생각으로 꽉 차 있는데 정작 기도는 하지 않고 있으면서 내가 머리가 기도해야 된다는 생각이 막 있으니까 내가 마치 기도를 하는 것처럼 그렇게 착각을 하고, 나는 하나님을 열심히 찾고 있는데 하나님이 나를 찾아주지 않으신다라고 서운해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마치 학교에 다니는 우리 아이들, 저도 어렸을 때 보면 공부를 해야 된다는 머리로 생각은 하니까 하는데 공부는 정작 공부하는 시간은 적어요. 고민만 하고 있지 공부는 안 하고, 책상에 앉아가지고 책상 바닥이, 의자 바닥이, 구들장이 다 빵꾸가 날 정도로 책상에 앉아서 계속 딴 생각하고 고민만 하고 정작 해야 될 공부는 안 하면서 내가 마치 공부를 엄청 열심히 했는데도 공부한 결과가 나오지 않는 것처럼 그렇게 탓을 하면서 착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자, 마치 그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을 정말로 간절하게 찾지 않으면서, 그런 시간을 많이 갖지 않으면서, 하나님을 정말로 의지하고 있지 않으면서 마치 나는 하는 것처럼 그렇게 착각할 수가 있죠. 특별히 제가 이제 성도 생활을 하다가 이제 이 목사가 되고 나서 정말 깜짝 놀라면서 날마다 깨어 있어야지 하고 생각하는 것이, 목사가 되면 더 많은 시간 기도를 하고 더 많은 시간 말씀을 보고 더 많은 시간 해야 되죠. 해야 되는데 후루룩 행정하는 일에, 그리고 나는 목사니까 이미 말씀을 열심히 보고 또 기도를 많이 하는 것처럼 착각을 하고 그렇게 살아갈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laughs> 네, 우리 정신을 막 바짝 차려야 되죠. 날마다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부르짖으며 날마다 내 앞에 계신 하나님을 하나님이 바라보고 계시다는 그런 믿음, 그리고 그런 나를 벌써 이미 찾아와 계시다는 것, 하나님은 나를 찾아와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다시 한번 발견하고 깨달으면서 내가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자, 우상 가득한 땅 갈대아 우르에 푹 파묻혀서 살던 아브람에게 하나님이 먼저 찾아오셨습니다.
또 주인의 학대를 피해서 광야로 도망쳐서 이 막막함에 주저앉아 울고 있던 이스라엘 사람도 아닌 이집트 여종 하갈에게 하나님이 먼저 찾아와 주셨습니다. 또 살인자가 되어서 그냥 광야에서 양치기로 그렇게 묻혀 살고 있던 모세를 먼저 찾아와 주신 것은 하나님이십니다. 또 예수님을 죽기까지 따르겠다고 호언장담했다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고 모른다고 부인하고 나서 자책감과 그리고 또 좌절감에 그렇게 빠져있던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먼저 찾아와 주시죠. 우리 성자 하나님께서 먼저 찾아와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부족하고 낙담하고 무너져 있는 우리에게 친히 찾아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로마서 5장 8절의 말씀, 우리 다 잘 알고 계신 말씀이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자, 하나님의 이 사랑이 오늘도 우리를 향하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머리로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가슴으로 정말 실질적으로 우리가 그렇게 깨닫고 우리 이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이 사랑으로 오늘도 우리를 찾아와 계시고 이미 우리를 만나 주시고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다는 것 우리가 매 순간 기억하면서 우리 삶을 살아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두 번째는 하나님은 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말씀하시고 그냥 이 교과서적으로 일반적인 이야기를 하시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상황에 구체적으로 나에게 말씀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이 세 친구의 생각과 달리, 이 엘리후의 말과 달리 이 하나님은 욥에게 지금 직접 말씀하시기 시작하시죠. 이 세 친구는 절대로 하나님은 우리 이런 개인한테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이 아니다. 영광 가운데 계시고 권능 가운데 계시고 이 세상을 만물을 다스리는 분이 어찌 이런 미미한 우리 각 개인한테, 그것도 죄인한테 직접 말씀을 하시겠냐. 우리가 할 일은 그저 하나님 앞에 우리 죄를 돌아보고 회개하고 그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그저 엎드려야 된다. 이제 이게 세 친구의 또 엘리후의 말이었죠. 그러나 지금 하나님이 직접 찾아오셔서 욥에게 말씀하고 계시죠.
자, 그런데 여기 보니까 우리가 오늘 읽어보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나타나셔서 말씀을 시작하셨는데, 이제 지금까지 이 욥이 했던 많은 무수한 질문들, 욥이 하나님한테 어떻게 나한테 이러실 수가 있습니까? 내가 뭘 잘못했습니까? 알려주십시오. 뭐 이런 여러 가지 했던 말들에 대해서 찬찬하게 이렇게 대답을 해주시고 설명을 해주시는 그런 방법이 아니라 지금 굉장히 구체적인 이 질문들을 막 던지시면서 이 욥이 그 질문들의 대답을 생각해 보면서 그 질문들을 받으면서 자신의 무지를 깨닫고 또 이 하나님의 섭리를 깊이 깨닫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고 계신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2절에 무지한 말로 생각을 어둡게 하는 자가 누구냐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말씀하는데 여기서 이 생각이라고 번역된 이 단어의 히브리어 단어는 지혜, 통찰, 또 능력, 성공 이런 것과 관련된 말입니다. 자, 창조 세계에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실행하는 것을 의미하는 그런 단어입니다. 그냥 사람의 생각이나 뭐 우리 일반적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그런 생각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서 이 생각이라는 것은 다른 말로 이 하나님의 섭리의 실행, 그것을 어둡게 하는 자가 누구냐. 지금 그걸 깨닫지 못하고 알지 못해서 그거를 잘못 말하고 있는 게 누구냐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고 계신 거죠. 자, 질문은 정답을 알려주는 것보다 오히려 정답을 스스로 깨닫게 합니다. 다 알고 있는 것 같지만 사실 우리도 내가 다 알고 있는 것 같지만 막상 질문을 받아보면 이 모르는 부분이나 확신이 없는 그런 부분들이 분명하게 이제 드러납니다. 그래서 제가 성경 공부를 하다 보면 질문을 이제 많이 던집니다. 근데 우리가 질문을 받으면 굉장히 불편합니다. 마음이. 막상 질문을 받아서 대답을 하려고 보면 내가 모르는 것, 내가 불확실하다라는 게 이렇게 드러나죠. 내 안에서 먼저 드러나면서 굉장히 마음이 불편해집니다. 그래서 사실 이 한국 분들은 또 질문하고 대답하는 이런 그런 사실 교육 방식을 우리가 받고 자라지 않아서 이런 질문에 대한 대답 하려고 하면 굉장히 더 마음이 불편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질문을 해야 또 그 질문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서 아, 내가 이게 내 안에 분명하구나, 분명하지 않구나, 이렇게 내가 아는 것 같았는데 이게 구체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그냥 막연하게 아는 거구나, 이런 것들이 우리가 깨달아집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이 질문을 통해서 억울하게 고난을 받는 자신에게 또 집중하고 있는 이 욥의 시선을 이렇게 돌려서 하나님을 바라보도록 인도해 가십니다. 사실 욥이 지금 어려움을 당하면서 이 욥이 쭉 얘기하는 것들이 보면 이제 우리랑 비슷하죠. 원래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바라보다가 이 문제를 닥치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또 하나님을 기다리는 것 같았고 또 그 가운데 일어나는 질문을 이제 하기 시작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하나님에 대한 생각은 온데간데 없고 내가 불쌍하죠. 내 이 문제가 너무 이해가 안 되고 내가 너무 긍휼히 여겨지고, 그걸 우리가 자기 연민이라고 그러는데 자기 연민에 이제 점점 빠져들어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선이 이제는 하나님이 아니라 아, 이 상황을 하나님이 다스리실 거야 라는 믿음이 점점 없어지겠죠. 하나님을 안 바라보니까. 또 하나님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불쌍한 나를 자꾸 집중하게 되니까 이 불쌍한 나를 지금 내버려두고 계신 하나님이 결국 돼버리고, 네, 그래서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다린다기보다 내 문제가 이런데 내가 이렇게 불쌍한데 이러면서 자꾸 자기 연민과 좌절 속으로 빠져들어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정말 뚱딴지같이 지금 그 문제에 대한 얘기를 해주는 게 욥, 아니야, 너가 그래서 그런 게 아니야. 너는 정말 괜찮아. 너는 진짜 나를 경외하는 사람이었어. 내가 그걸 알아. 이렇게 설명을 지금 하면서 위로를 해주시는 게 아니라 어때요? 창조의 하나님, 그 창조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면서 그걸 질문을 하시면서 이제 이 욥이 자기 자신한테 이 매몰되었던 관점을 들어서 다시 그 시선을 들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보게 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면 우리의 문제를 하나님께 다 맡겨버릴 수 있도록 우리의 믿음과 신뢰가 회복되어집니다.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은 그럴 수 있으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오늘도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의 인생을 책임지고 가시는 그러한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가 말씀 가운데 깨달을 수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이 책임지셨죠? 아멘. 우리는 죽어도 죽지 않는 영원한 생명을 이미 받았습니다. 그 구원을 깨달은 자는 이미, 그래서 그 영생이 있음을 깨달은 자는 이미 심판에서 옮겨져 생명으로 옮겨졌다라고 했습니다.
그죠? 아멘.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하나님이 이미 주신 영원한 불변한 우리 마음이 요동치 않을, 두려움으로 요동할 수 없는 그러한 믿음과 확신을 우리에게 주신 것인 줄 여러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고 그것을 붙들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이 질문들을 통해서, 이 창조에 관한 이 질문들을 통해서 욥의 관점을 자기중심적인 관점에서 이 하나님 중심인 관점으로 이렇게 옮겨주시면서 욥이 스스로 이 하나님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깨달으면서 또 이 하나님의 섭리, 내 인생도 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고 그것을 다스리시고 주장하시고 인도해 가시는 그 하나님에 대해서 아, 내가 정말 잘 몰랐구나, 믿지 못했구나 하는 것을, 그런 자기의 그런 무지와 자기 생각의 한계를 깨닫고 하나님을 향한 이 믿음과 신뢰를 이제 회복하고 더 견고히 할 수 있도록 지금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고 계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다른 누구가 아니라 이 직접 그 욥에게, 문제 속에 있었던 그 욥에게 직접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자, 이 욥에게 말씀하고 계신 이 하나님은 오늘 나에게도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 또 성경을 읽는 가운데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이 삶의 현장 속에서 오늘도 우리 각 사람에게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 나에게 말씀하시는 이 하나님을 기억하고 우리 날마다 우리 주의 음성에 귀 기울여서 이 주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마지막 세 번째로는 하나님이 나를 가장 잘 알고 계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마음에 새기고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잘 아시기 때문에, 또 그리고 내 인생도 가장 잘 아시고 내 인생에 대해서 나보다 더 나를 위한 계획을 갖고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쭉 이 오랜 시간에 걸쳐서 이 욥이 하는 말과 세 친구의 이야기 그리고 이 엘리후의 말까지 우리가 들으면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이 욥과 이 나머지 사람들의 그 다른 점은, 큰 차이점은 이 하나님에 대해 말할 때 느껴지는 이 관계성입니다. 이 세 친구와 엘리후의 이야기 속에서는 하나님이 이 피조 세계를 지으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 이 보편적인 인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이 욥의 이야기 속에서 이 부르짖음의 대상이 되고 있는 이 하나님은 이 욥, 나의 하나님이라는 그런 개인적인 관계성이 느껴집니다.
또 오늘 본문에서 이 하나님이 또 말씀하실 때, 욥에게 말씀하실 때 이 창조에 대해서 말씀하시지만 너는 아느냐? 네가 거기 있었니? 내가 이렇게 했던 것을 네가 보았니? 네, 이렇게 말씀하실 때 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태도, 내용을 보면 하나님이 굉장히 친밀하게 자기에 대해서 이 욥에게 말씀해주고 계신다라는 것, 구체적으로 나와 너, 너와 나의 관계 속에서 이 모든 것을 자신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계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4절에서 7절에 보면 이 땅의 기초를 견고하게 놓으신 하나님, 또 8절에서 11절까지 보면 혼돈의 바다를 한계를 정해서 통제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 12절에서 15절에 악인을 심판하시는 하나님, 16절에서 18절 세상의 한계를 설정하시는 하나님, 19절에서 30절에 광명과 흑암, 날씨의 출처와 이 운용을 주관하시는 그런 하나님, 또 31절부터 33절에 보면 하늘의 규칙을 정하신 하나님, 34절부터 41절까지 쭉 자연현상을 지배하고 실질적으로 움직이시면서 이 모든 지혜의 근본이 되시는 그런 하나님. 이 하나님은 이렇게 창조의 모든 것에 대해서 질문을 하시면서 지금 이 세상 구석구석을 창조했고 지금도 이렇게 구체적으로 구석구석 관심을 갖고 다스리고 계시다라는 것을 욥에게 이 질문을 통해서 알게 하십니다. 깨닫게 하시면서 결국 말씀하고 계시는 게 뭐죠? 네, 이런 내가 이렇게 구석구석 세밀하게 이렇게 내가 지금도 운행하고 다스리고 있는 내가 너를 모르겠느냐라고 욥에게 묻고 계신 것입니다. 자, 우리 25절에서 27절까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25절에서 27절입니다. 시작. 누가 홍수를 위하여 물길을 터주었으며 우레와 번개길을 내어 주었느냐? 누가 사람 없는 땅에 사람 없는 광야에 비를 내리며 황무하고 황폐한 토지를 흡족하게 하여 연한 풀이 돋아나게 하였느냐? 아멘. 하나님은 우리 각 사람을 이 세상 누구보다도 가장 잘 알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각 사람을 오늘도 관심을 갖고 바라보고 계시고 우리의 모든 사정을 다 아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를 지으셨고 또 사랑하시고 또 그래서 오늘도 이 바라보며 우리를 인도하시는 이 아버지, 나의 아버지, 다른 사람의 아버지, 인류 보편적인 그런 아버지가 아니라 바로 나의 아버지께서 때로는 황무하고 황폐한 그런 광야와 같은 내 인생에 반드시 길을 내어주시고 또 비를 내려주셔서 싹트고 자라나서 이 결실을 거두게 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인생길 가운데 우리가 광야를 지나고 있을 수 있고 우리가 골짜기를 지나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반드시 지금도 그 길을 나와 함께 동행하고 계시고 또 가장 나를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분명히 하나님의 이유를 가지고 하나님의 계획을 가지고 나를 선한 곳으로 선한 길로 인도하고 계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도 나를 찾아오시는 하나님, 그리고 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 또 나를 잘 아시고 내 길을 직접 친히 인도해 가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믿고 신뢰하면서 우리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붙들고 우리 함께 우리 정말 주님을 붙들고 하나님 이 세상 하나님 끝까지 하나님 만나는 그날까지 우리 세상길 하나님 같이 동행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하나님 장애물을 뛰어넘고 이기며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며 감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십시오. 어떤 것도 하나님 감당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십시오. 우리 함께 주의 이름 부르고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